안녕하세요. 올라운드 재테커입니다. 오늘은 질문이 가장 많으신 배당 투자 관련 세금과 건보료를 케이스별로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각각의 경우 이수별로 종합소득세 금액과 건강보험료를 계산해뒀으니 보시고 각자 상황에 맞게 최대한 절세하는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MSTY로 월배당 10% 정도 가능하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그러면 실제로 이렇게 배당을 받았을 때 소득세 부담이 급증한다던가 안 내던 건강보험료 부담이 생긴다면 투자의 이득이 반감하게 됩니다. 그래서 각자의 상황에 맞는 투자 전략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케이스별로 세금과 건보료를 시뮬레이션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유형은 가장 일반적인 직장인인 경우, 두 번째는 누군가의 피부양 자격으로 연말정산 시 부양가족공제를 받고 건보료를 따로 내지 않는 전업주부나 미성년자녀, 마지막으로 배당금으로 노후 생활을 보내고 있는 은퇴자입니다. 본인이 해당하는 유형을 한번 잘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유형 직장인입니다. 직장인의 경우 연간 배당이 세전 2천만 원 이하인 경우 미국 정부에서 원천 징수하는 15%의 세금을 제외하고는 추가로 종합과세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2천만 원이 초과되게 되면 매년 5월 말까지 기존 근로소득과 합산하여 금융종합소득세를 신고해야 합니다. 이때 2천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 이미 원천 징수된 15%는 외국납부세액 공제 대상이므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공제 방법은 증권사에서 외국납부세액 영수증을 받아 종합소득세 신고 시 첨부하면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종합소득세를 계산하기 전에 소득세율 구간표를 한번 볼까요? 과세표준은 소득에서 연말정산을 통한 공제금액을 뺀 기준이기 때문에 보통의 직장인들은 엄청난 고연봉자를 제외하고는 24에서 38% 구간에 해당하실 겁니다. 세율과 누진공제액 머릿속에 기억하고 넘어가도록 하시죠. 그러면 연봉이 1억 원인 직장인이 배당금으로 세전 1억 원을 받는다면 내야 하는 금융종합소득세는 얼마가 될까요? 계산의 편의상 개개인별로 다른 소득 공제사항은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여기서 계산되는 금액이 최대치겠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다시 계산으로 돌아오면 2천만 원까지는 15% 원천징수로 끝나기 때문에 초과하는 8천만 원에 대해서만 연봉 1.5억 원과 합산하여 계산하게 됩니다. 2.3억 원은 소득세율 구간 기준 38% 구간이고 누진공제 1,994만 원을 하면 최종세액은 6,746만 원인데요. 여기서 기납부한 원천징수 배당소득세 1,200만 원과 근로소득세 기납부분 3,706만 원을 제외하고 최종적으로 추가 납부해야 할 세금은 무려 1,840만 원이 됩니다. 건보료도 문제입니다. 건보료는 2천만 원이 초과되면 2천만 원 제외한 금액이 아니라 전체 1억을 기준으로 소득월액 보험료를 추가로 또 납부해야 합니다. 직장인은 월급에 대한 건보료는 회사가 절반을 내주는데 이건 온전히 배당소득자가 다 내야 합니다. 따라서 1억 원을 기준으로 건보료율 7.09%인 709만 원과 건보료의 12.81%인 장기요양보험료 91만 원 정도를 포함하면 연간 약 800만 원을 추가로 내야 합니다. 실제 납부는 매월 건보공단에서 67만 원씩 추가 납부 고지서가 날아올 겁니다. 그러면 배당금을 1억 수령할 때 부담해야 할 총 비용은 얼마일까요? 배당소득 원천징수 15%로 1,500만 원, 금융종합소득세로 1,840만 원, 건보료로 800만 원 총 4,140만 원을 부담하게 됩니다.
따라서 1억 원 대비 무려 41.4%가 비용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2천만 원 이하로 배당을 받을 때 대비 부담이 거의 3배가 높아지네요. 두 번째 케이스는 별도의 소득이 없는 가정주부와 미성년 자녀입니다. 이 경우에는 소득세나 건보료를 전혀 내지 않고 소득이 있는 가장의 피부양 자격으로 있는 경우입니다. 따라서 피부양 자격 박탈을 중심으로 봐야 합니다. 연간 배당 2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미국 정부에서 하는 원천징수 15%를 하고 나면 직장인과 동일하게 추가 부담이 없습니다. 하지만 2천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 이때부터는 초과분에 대해 금융종합과세를 받게 되고 가장 중요하게 부양자의 연말정산 인적공제 대상에서 빠지게 됩니다. 피부양 자격 요건 박탈을 연간 100만 원 이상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때의 소득에는 배당소득은 빠집니다. 이자와 배당소득은 2천만 원까지는 15% 분리과세기 때문에 2천만 원까지는 받으셔도 피부양 자격 박탈되지 않습니다. 여기서도 소득세율 구간 먼저 한번 보시고요. 이 경우에는 별도의 소득이 없기 때문에 배당금 1억 원을 기준으로 계산해보면 됩니다. 이 중 2천만 원까지는 원천 징수된 15%를 내고 마무리가 됐고 나머지 8천만 원은 세율 24%와 누진공제 576만 원을 감안하면 1,344만 원을 부담해야 합니다. 이 경우에도 원천 징수된 15%는 이미 냈기 때문에 1,200만 원을 공제해주면 최종 추가 납부액은 144만 원이 됩니다. 다행히 다른 소득이 없어 종합소득세는 크게 부담되는 규모는 아닙니다. 하지만 늘 문제는 건보료죠. 건보료를 계산해보기 전에 먼저 가장 중요한 피부양 자격 요건을 살펴보겠습니다. 피부양 자격 요건은 소득 기준 연 2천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 본인의 재산세과세 표준이 5.4억 원 초과 9억 원 이하 구간이라면 배당이 1천만 원만 있어도 박탈이 되고 9억 원을 초과한다면 배당이 없어도 무조건 박탈됩니다. 어차피 재산세과표가 9억이 넘으시는 분들은 이러나 저러나 피부양 자격이 없기 때문에 고민 대상이 아니실 것 같고 5.4억 원 전후에서 중요한 갈림길이 되겠네요. 재산세과표가 9억이라는 건 시세로 15억 정도 되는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다는 의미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건보료는 배당소득이 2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피부양 자격이 박탈되고 지역가입자로 별도로 건보료를 내야 합니다. 따라서 1억 원을 기준으로 건보료율 7.09%인 709만 원과 건보료의 12.81%인 장기요양보험료 91만 원 정도를 포함하면 연간 약 800만 원을 내야 합니다. 실제 납부는 매월 건보공단에서 67만 원씩 고지서가 날아올 겁니다. 한 푼도 내지 않던 건보료를 월 67만 원씩 내야 한다면 상당히 큰 간접조세의 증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정주부나 미성년 자녀가 배당금을 1억 수령할 때 부담해야 할 총 비용은 얼마일까요? 배당소득 원천징수 15%로 1,500만 원, 금융종합소득세로 144만 원, 건보료로 800만 원 총 2,444만 원을 부담하게 됩니다. 따라서 1억 원 대비 무려 24.4%가 비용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직장인보다는 적지만 그래도 꽤나 높은 비중입니다. 여기에 부양자의 기본공제 대상에서 빠지는 부분을 감안하면 세부담이 30% 수준까지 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은퇴하고 국민연금과 배당금으로 생활하시는 분들입니다. 이분들 역시 2천만 원 이하는 미국 정부 원천징수 15%만 부담하고 추가로 내야 할 세금은 없습니다.
그리고 2천만 원이 초과되면 초과분에 대해 금융종합소득세를 내야 하고 이때 원천 징수된 15%는 외국납부세액 공제 대상으로 공제됩니다. 금융종합소득세를 계산해보면 우선 국민연금은 공적연금인 만큼 연금소득공제가 꽤 많이 됩니다. 그래서 월 100만원씩 연간 1200만원을 받더라도 실제 세금이 부과되는 금액은 610만원입니다. 여기에 2천만원이 초과된 배당금 8천만원을 더한 8,610만원이 과세표준이 되고 세율 24%에 누진공제 576만원을 제하면 최종 세액은 1,490만원입니다. 여기서 이미 원천징수된 15%의 외국납부세액 공제를 하면 최종 추가 납부 금액은 290만원입니다. 건보료는 연금소득과 다른 소득을 합산하여 연간 3,400만원이 넘으면 피부양 자격이 박탈되고 지역가입자로 별도로 건보료를 내야 합니다. 이때 국민연금은 건보료 계산 시 50%만 반영이 되므로 600만원만 들어가서 총 1억 600만원을 기준으로 건보료율 7.09%인 752만원과 건보료의 12.81%인 장기요양보험료 96만원 정도를 포함하면 연간 약 848만원을 내야 합니다. 실제 납부는 매월 건보공단에서 71만원씩 고지서가 날아올 겁니다. 배당소득으로 생활하는 은퇴자의 경우에도 자녀들을 통해 피부양 자격을 얻고 있던 경우라면 간접조세인 건보료의 증가가 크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국민연금 월 100만원 수령자가 배당금을 1억 수령할 때 부담해야 할 총 비용은 얼마일까요? 배당소득 원천징수 15%로 1,500만원, 금융종합소득세로 290만원, 건보료로 848만원 총 2,638만원을 부담하게 됩니다. 따라서 1억 원 대비 무려 26.4%가 비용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유형별로 최종 정리해보겠습니다. 당연하게도 기존 소득이 있는 직장인이 세율 구간이 더 높아 종합소득세 납부 금액은 더 많습니다. 하지만 건보료는 연금을 받으면서 배당을 수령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저는 배당소득의 가장 큰 문제점이 종합소득세보다 건보료라고 생각하는데요. 직장인은 급여에서 나가는 건보료 외에 추가 800만 원을 내야 하고 나머지 경우에도 0원이던 보험료를 새롭게 내야 합니다. 물론 배당금이 1억이기 때문에 원천징수와 종합소득세 그리고 건보료를 감안해도 남는 장사지만 아까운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배당 투자를 하려면 철저하게 절세 전략을 잘 세우는 게 장기적인 관점에서 좋아 보입니다. 향후 국가에서는 계속해서 세금이나 건보료를 늘려갈 게 뻔하기 때문이죠. 현재 가능한 최적의 절세는 먼저 인당 2천만 원 범위 내에서 배당금을 관리하던지 아니면 법인 계좌를 활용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배당소득 완전 분리과세와 건보료 피부양 자격 유지라는 입법적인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납세자들이 연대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MSTY로 1억 투자했을 때 발생할 세금 및 건보료 내용 정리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정리드린 내용 어떠셨나요? 저의 견해가 여러분이 투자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으니 감당 가능한 만큼 투자해서 큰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